자, 준결승 두 번째 경기.
네.
아, 엄마에게 배워온 우리 햄찌.
그렇습니다.
네, 엄마에게 알까기를 배워왔습니다.
네.
그리고 현장에서 연습, 연습을 해서 유튜브한테 배웠다.
유튜브한테 배웠어요.
유튜브한테 배웠다.
엄마냐 유튜브냐.
야.
과연 최고의 스승은 누구일지 자, 이번 경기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결승입니다. 아, 자 그러면은 성공을 위한
그렇죠. 성공. 이번에는 처음에 춤으로 확인을 했다면 이번엔 네, 머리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센스로 가야죠. 섹시한 두뇌.
삼행시 대결입니다.
우리 류혜민 치어리더부터 이예빈으로 삼행시를 부탁.
네,
잠시만요.
아, 잠깐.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어떡하죠?
네.
자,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자, 류혜민 치어리더 이예빈으로 삼행시.
띄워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
이제는
아, 이제는
도발을. 그래요. 이제는
아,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잘 깔았어요.
괜찮아요.
예. 하나, 둘, 셋, 예.
예.
예쁜 언니 이기고
예쁜 언니 이기고 이거는 존중과 자신감과 뭔가 조, 존, 공존합니다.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빈이거든요.
자,
설마 빈.
하나, 둘, 셋.
빈손으로 집에 가지 않겠습니다.
오!
의지가 보입니다.
아, 어, 똑똑하네.
어,
나쁘지 않았죠?
응.
똑똑해요.
자, 이어서 우리 이예빈 프로, 자, 류혜민 띄워드리겠습니다.
이예빈, 류혜민으로
둘, 셋, 류.
류혜민.
아, 일단 그렇죠.
혜민 담백하다.
일단 기본적으로 깔았어요. 둘, 셋, 해.
해.
해치지 않을게.
해치지 않을게.
해치지 않을게?
자음동화권법.
자, 일단 뭐 잘 깔았어요. 해치지 않는다고 깔아놨어요.
네. 해치지 않을게.
자, 둘, 셋, 민.
민.
민망하지 않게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아니, 않게 돌아가자.
민망하지 않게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아, 아니 국문과 소녀처럼 여기는.
착해요, 착해요.
예, 예. 아,
순한 맛.
자, 그러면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이제 성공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행시 중에 조금 더 공격적이었다. 각오가 잘 보였다. 누구일지. 과연?
아, 역.
자, 우리 혜민 햄, 햄, 햄찡
아,
네, 햄찡.
햄찡.
포메이션을 보니까 두 분 다 공격적이에요. 네.
어, 자살을 안 하겠다.
앞으로 돌출돼 있습니다.
에, 자살을 안 하겠다는 의지가 좀 보이는 거죠. 흑돌부터 우리 햄찌님부터 출발하겠습니다.
흑돌 류혜민 칠 단 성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에게 배웠다. 아,
사이에 꼈어요. 어떻게 될지.
손 떨려.
아 진짜 손 떨려.
축하를 내보내주고 이예빈.
자, 아, 확실히 한번 올라오신 분들이라서
어. 네.
자, 어, 완전 뭐 소강 상태.
아, 대, 대국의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어느 정도 치는 분들이기 때문에
아,
소심했죠.
내야 안타. 내야 땅볼로 아웃.
아이쿠.
아.
자, 귀여운 아이쿠. 자살.
이예빈 내야 플라이가 나왔습니다.
네, 뜬볼이죠. 뜬볼, 포풀.
아, 하지만 아직 경기는
어, 왜 이렇게 떨려?
아, 번트.
아이쿠.
어이쿠 나왔죠?
자, 호흡을 좀 갖고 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둑 두듯이 그렇게 막 오목 두듯이 하지 마시고.
네. 자, 자, 우리 편집을 하기 때문에 자,
자, 어떻게 됐나요?
같이 떨, 아니요, 같이 떨어졌어요.
자살. 같이 떨어져서 동반 자살.
떨어졌어요. 동반자살.
안 돼!
아!
으, 어떡해.
아쉽습니다.
아쉽지만, 아, 자, 박빙.
오 대 오 박빙의 대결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스승은 유튜브다.
아, 앞에 대줬습니다.
일단 유혹수거든요.
자, 일자 전략으로 경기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예빈.
와, 역시 케이티.
와! 정확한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강백호의 타격을 방불케 하는
확실히 케이티가 또 우승을 또 한번 해봤기 때문에 승리의 맛을 아는 거죠.
우승의 맛을 먹어본 자만이 안다.
아, 조금만 셌으면 되는데.
아, 전력은 이예빈이지만 우승했던 경험 류혜민.
어, 너 왜 이렇게 잘해?
대박입니다. 너 왜 이렇게 잘하고 반말이 나왔어요 경기 중에.
<laughs> 어, 왜 이렇게 잘하세요?
와, 잘하세요라고 <laughs> 정정을 했어.
아,
아니, 근데 실수를 알아. 진짜 알아요.
어. 와! 일 타 자, 삼 대 삼, 삼 대 삼.
이 이루타가 나왔습니다. 삼 대 삼.
와. 아, 이 점 홈런을 때리면서 심지어 본인 건 안 나갔어요.
네, 이거는 투런이에요.
예, 투런포.
그렇습니다.
러셀!
러셀의 득점권 타율이 보여줬습니다.
아, 아, 이분들은 잘해.
아, 자, 잠깐, 어, 예.
아, 이쪽.
네, 잠깐만요.
손 떨려요.
됩니다.
손 떨려요.
아, 앞에 대줬습니다. 미끼를 던졌어요.
어떤 수를 할지
고민을 많이 합니다, 이예빈.
한 개를 해결하고. 어, 쌍피!
아, 이예빈. 아! 이번에도, 야, 잠깐만요.
야! 자, 하나가 살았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 햄찌는 공격을 할 것인지 수비를 할 것인지
아, 이거 일단 올려, 올려놔야 되겠죠?
올려놔야 되나요?
예.
올리면서 공격을?
아, 아, 이분들.
아, 이분들 대단합니다. 무슨 굼벵이가 옆에서 기어다니는지 <laughs> 굼벵이 같아요.
맞아, 맞아.
목욕탕에 그 바퀴 달린 의자를 갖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하나 물었거든요.
야, 아.
자리가 바뀌었어.
아, 잠깐만.
어, 잠깐만이라고.
한숨, 한숨 쉬고, 한숨 쉬고. 손가락 털고, 한숨 쉬고.
자, 한번 손 한번 푸시고요.
자, 이제 거의 뭐, 예.
지금 삼 대 이입니다.
예.
네. 지금 스코어가 어떻게 되죠, 원장님?
삼 대 이.
아!
이러면서
불규칙 바운드라고 하죠!
흔들흔들하면서 혼자 떨어지면서 삼 대 일로 바뀝니다.
잠깐만요. 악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좋은 경기였다.
이거는 보내겠다. 과연 마무리!
자살!
자살로
하지만 두 알이 남아서 이렇게 해서 결승 진출하는 우리 이예빈 씨가 올라갑니다.
이예빈 올라갑니다.
아, 아,
오늘 경기 어떻게 패배 요인이 있을까요?
수전증입니다. <laughs>
손이 떨렸다.
아, 이래서 담배를 두 번 연속 피고 왔어야 되는데.
다음에 수전증 술이라니까.
농담입니다.
수전증 술이야.
수전증 술인가요? 아쉽게 준결승에 떨어지는 우리 류혜민 햄찌, 어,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팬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네.
이천이십삼 년에도 케이티 위즈와 함께 해주세요.
아.
케이티 위즈
어, 케이티.
아!
우승하자!
어쨌든 우리 팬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우리 류혜민 햄찌 이천이십삼 년도 응원하면서 햄찌 구단은 여기서 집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마 미안해요.
엄마 미안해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